사진만 보면 뭐가 바뀌는 거야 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번 갤럭시 폴드 7이 역대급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좋은 쪽으로요. 국내에서는 좀 덜하긴 했는데요. 삼성이 작년 폴드 6, 폴드 SE를 순차적으로 공개하고 해외 시장, 그 중에서도 폴더블 시장에서는 잔혹하게 혹평을 받았죠. 그도 그럴 게 최근 몇 년 사이에서는 갤럭시 폴드와 주로 또 비교군에 올랐던 아너 매직 V3라든지 오포 파인드 M5 이런 모델들이 말도 안 되게 얇으면서도 카메라 스펙도 좋고 커버 디스플레이, 메인 디스플레이 할 것 없이 디스플레이 품질도 좋으면서도 동시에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탓에 삼성이 많이 꺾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이런 사실은 삼성 기업 입장에서 볼 때나 주주 입장에서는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어디까지나 신제품을 기대하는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 만큼 이번 갤럭시 폴드 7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폴드를 쓰는 가장 큰 이유인 메인 디스플레이부터 보면요. 폴드 6의 7.6인치, 폴드 SE의 8인치보다도 큰 8.2인치의 광활한 디스플레이로 출시할 것이 매우 유력해 보이고요. 최근 몇 년간 폴드가 소프트웨어적으로도 멀티태스킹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었던 만큼 이런 하드웨어적인 변경점 역시 너무나도 반가운 부분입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만큼 중요한 커버 디스플레이 역시 커지게 되는데요. 6.3인치에서 6.54인치로 늘어난다고 그래요. 근데 스펙 시트의 숫자로는 이게 크게 실감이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예상 렌더링으로 보면 사용상에 굉장한 차이가 있을 듯 합니다. 폴드 시리즈에서 가장 큰 혹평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카메라였죠. 그 중에서도 5천만 화소의 스펙을 가진 메인 카메라가 드디어 업그레이드 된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전작인 폴드 6는 물론 그 전작인 폴드 5와 전전작인 폴드 4에서 모두 같은 스펙의 메인 카메라였던 만큼 이번에는 바로 2억 화소의 메인 카메라로 점프할 것이 유력해 보이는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드웨어적으로도 역시 작년에 가장 많은 비교를 받았던 제품의 두께, 이건 역시 큰 폭의 다이어트를 거쳐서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펼치면 3.9mm다, 접어도 8.5mm다 등등 최근에는 새로운 루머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지만 제 예상에 이거는 좀 현실적으로 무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가장 많은 매체에서 다뤘던 것처럼 폴드 7의 경우 접힌 상태에서 약 9.5mm로 전작인 폴드 6에 비해 2.6mm 정도 얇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펼쳤을 때 역시 4.5mm로 역시 전작인 폴드 6에 비해 약 1.1mm 정도 얇아진 상태로 나올 것 같은데, 폴드 3부터 쭉 동결되던 가격 역시요, 작년 폴드 6 때 달러 기준 100달러 인상했던 만큼 이번에는 가격도 전작인 폴드 6와 같은 가격으로 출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렇게만 나와준다면 정말 대박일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